아, 이번엔 제가 주로 케이에프 구십사를 저는 거의 안 써요. 안 쓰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어, 잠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자꾸 애용하게 되는데, 이제 보통 미세먼지 기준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십에서 이 점 오까지는 미세먼지, 이 점 오에서 일까지는 초미세먼지, 초미세먼지에서 이제 일에서 영, 일에서 영까지는 극초미세먼지라고 하고요. 비율은 육 대 삼 대 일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, 그리고 또 이제 심장이나 이제 몸에 무리를 주는 것은 이제 폐, 심장, 뇌 이렇게 돼 있고요. <clears throat> 보통 이제 먼지가 이제 들어왔을 때 굵은 먼지는 폐에서 걸러지고, 그거보다 작은 극초미세, 초미세먼지는 심장이나 혈관에서 이제 걸러지게 되고요. 극초미세먼지는 이제 심장도 안 되고 이제 돌-, 돌다가 뇌에서 최종으로 멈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뇌질환이라든가 뭐 뇌졸중, 어, 치매 이런 걸 유발할, 유발을 유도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뜬금없이 케이에프 구십사 얘기를 하면서 이게 왜 나오느냐. 음, 케이에프 구십사의 기준이 영 점 사예요. 영 점 사 미크론을 구십사 퍼센트 막아준다고 얘기돼 있거든요. 그럼 육, 육 퍼센트 정도는 못 막아준, 육 퍼센트는 못 막아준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육 퍼센트는 못 막아주는데 기준이 그 아래에 있는 영 점 사, 영 점 영에서 영, 영 점 일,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사 요 구간이 또 따로 있잖아요. 그럼 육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거예요. 육 더하기 알파가 되겠죠. 뭐 계산하기 쉽게 한 이 퍼센트 더해서 어, 팔 퍼센트 정도라고 할게요. 그럼 케이에프 구십사는 사실상 팔 퍼센트 정도를 아예 못 막아주는 거예요. 그럼 팔 퍼센트가 어디에 있느냐? 요쪽에 있는 팔 퍼센트가 아니, 요쪽에 있는 미세먼지에 있는 팔 퍼센트가 아니잖아요. 극초 미세먼지에 들어있는 팔 퍼센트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마스크를 쓸 때 어차피 쓸 거면 정말 저는, 정말 저는 이런 까지 싹 다 막아주는 초고성능 마스크를 제가 쓰거든요. 음, 제가 제 생각에는 케이에프 구십사는 기준이 약하다. 또 하나, 미세먼지를 많이 안 마시는 게 좋은데 마스크에는 항상 누수율이라는 게 있어요. 마스크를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우리가 쓰는, 일반적으로 쓰는 그 일회용 마스크죠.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같은 경우 보면은 얼굴에 닿는 요 부분, 요 부분이라든가 콧잔등 요 부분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 이렇게 들뜨기도 하고 이렇게 들뜨기도 하고 이런 부분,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미세먼지가 들어오고, 들어오기도 해요. 이게 정확한, 정확한 비율은 없는데 일반적으로 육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의 누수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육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. 이거를 중간값으로 계산하면 대략 한 팔 퍼센트에서 한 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. 그럼 계산하기 쉽게 팔 퍼센트 정도로 할게요. 그럼 케이에프 구십사 우리가 쓰는 일반적으로 쓰는 마스크는 보통 미세먼지가 필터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약 팔 퍼센트, 누수로 이런, 이런 테두리 이런 데서 들어오는 게 약 팔 퍼센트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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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십육, 십육 퍼센트 정도나 돼요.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그러면은 이제 아예, 아예 이제 뇌 쪽으로 들어오는 극초미세먼지는 필터가 못 막아주고, 아예 못 막아주고, 나머지 부분은 이제 미세먼지나 극초미세먼지가 될 텐데, 이 부분은 이제 적당히 또 나눠서 들어오겠죠. 그렇다 보니까 어차피 이왕 마스크를 쓸 거면, 이왕 마스크를 쓸 거면 어차피 케이에프 구십사가 성능이 떨어지는, 아, 떨어지는 게 아니고 고성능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차라리 이왕 쓸 거면 더 고성능 필터를 쓰고 누수가 없는 그런 필터를, 그런 마스크를 찾아서 쓰는 게 훨씬 낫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을 하-, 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. 또 사실 저는 그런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 마이어란 그런 좋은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마스크를 제가 찾지를 잘 않아요. 마이어, 마이어 같은 경우는 필터로도 미세먼지가 아예 들어올 수가 없고, 누수 자체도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느낄, 느낄 정도로 누수도 없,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, 음, 뭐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그냥 쓰실 분 쓰실 거면 자연스럽게 케이에프 구십사를 쓰셔도 되는데, 이왕 쓸 거라면 더 고성능 필터에 더 누수율이 없는 마스크를 찾아서 쓰는 게 낫지 않겠느냐. 왜? 케이에프 구십사는 극초미세먼지, 그 다음에 누수로 인한 초미세먼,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에서 일부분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, 들어오기 때문에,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, 들어오기 때문에 그 비율이 무려, 무려 십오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된, 되지 않습니까? 생각보다 많은 수치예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케이에프 구십사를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가급적이면 이거보다 더 뛰어난 필터, 누수가 없는 마스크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감사합니다.